아우 예.
이야.
네, 인사드리겠습니다. 둘, 셋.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온앤오프입니다.
아, 2023 창원 K-pop 월드 페스티벌. 아, 정말 너무 즐겁네요.
네.
그냥 천천히, 천천히 해요. 여러분 천천히 해도 되죠?
일단은 형이 좀 숨 고르는 동안에 한 분씩 인사 한번 할까요?
네, 고마워요. 아, 좋아요.
좋아요. 고마워요.
아, 네, 안녕하세요. 온앤오프의 레몬 목소리 MK입니다.
MK.
네, 안녕하세요. 온앤오프의 막내 유입니다.
유.
안녕하세요. 온앤오프의 센세이션 이션입니다.
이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온앤오프의 온팀 리더 그리고 메인 보컬을 맡고 있는 효진입니다.
효진.
안녕하세요. 온앤오프의 오프팀 리더 제이어스입니다.
제이어스. 네, 안녕하세요. 온앤오프의 와이어스입니다.
와우.
아, 좋습니다.
예.
다시 한번 뭐 얘기해 볼래요?
네, 여러분 즐기고 계신가요?
예.
아, 정말 여러분들의 응원 소리 덕분에 저희가 무대를 또 오늘 이렇게 열심히 할 수 있는 것 같습니다.
맞아요.
저희가 지금 또 이제 활동 중이거든요.
예.
그러다 보니까 오늘 더 굉장히 열정을 담아서 무대를 했는데
예.
네.
느껴지셨나요?
네.
좋습니다.
아, 그리고 앞전에 이제 많은 팀분들께서 K-팝의 열정, 열정의 무대를 보여주셨잖아요.
맞아요.
솔직히 멋있었죠? 아, 그래서 저희도 이번에 이렇게 이제 마지막 무대를 꾸미게 됐는데 아, 너무 긴장이 되기도 하고 아, 저희도 잘할 수 있을까 싶었는데 다음 대사는
네.
네, 저도 사실 앞에 그 무대를 보면서 저희랑 같이 콜라보도 해보고 싶다는 생각이 굉장히 많이 들었어요.
예.
네, 나중에 기회가 된다면은 아주 먼 훗날에 네, 기회가 된다면은 <laughs> 저희도 한번 콜라보레이션을 하고 싶습니다. 나중에.
와,
네, 그렇습니다. 하하.
네, 그리고 또 이렇게 많은 또 관객 여러분들 그리고 방송으로 보고 계시는 분들도 오늘 또 멋진 8팀을 함께 응원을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좋습니다.
와우.
네, 그리고 저희 온앤오프가 이렇게 메인 무대에서 이제 퓨즈와 이렇게 창원 시민 여러분들과 이렇게 마주해서 공연을 보여드렸는데 뭔가 돌출 무대에서 하면은 더 재밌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네.
네.
앞으로 가볼까요?
좋습니다.
좋습니다.
아니, 아까 이제 MC 보면서 앞에 나가서 춤추는 거 계속 봤거든요.
네.
네네네.
굉장히 재밌어 보이더라고.
아, 그래요?
네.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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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여기 가까이서 인사도 한번 하고.
가까이서 보니까 더 좋네요.
맞아요.
가까이서 보니까 더 아름다우시네요.
그러네요.
그래서 저희가 준비한 곡이 있습니다.
그렇죠.
지금 이 축제 분위기와 이 아름다운 이 광경이 정말 잘 어울리는 곡이거든요.
예.
무슨 노래인지 아시나요?
네, 저희가 이제 들려드릴 곡은 Beautiful Beautiful이라는 곡입니다.
벌써 아니구만.
뭐 아시는 분들은 이제 같이 따라 분들도 같이 따라 불러주셔도 됩니다.
맞습니다.
네.
예?
그러면은 저희는 이제 인사드리면서 네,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네네네.
네, 그럼 지금까지
예? 렛츠 온앤오프였습니다.
Let's 온앤오프였습니다.
Let's go!
Let's go.